슈팅스탁 주식 썰전. 자, 오늘 한결성 전문가님과 함께 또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볼 예정입니다. 자, 이제 들어갈 거는 전략 에이에스, 전략 종목 에이에스 시간인데요. 하나씩 그 전략에 대한 종목들 에이에스를 한번 봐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보로노이라는 종목 삼만 이천이백오십 원의 종가를 형성했던 종목인데요. 오늘 같은 경우도 시장 여파 때문에 와, 구 퍼센트나 빠졌어요, 전문가님.
예.
어제 그 장대 양봉 어디 간 겁니까?
아, 글쎄.
<laughs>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.
어제 상당히, 상당히 이제 기세가 좋았었는데 오늘 뭐 시장 악재도 있었고요.
네.
아까 앞전에서 잠깐 뭐 자세히 설명 못 드렸지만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어제 금투세 어, 유행 그 법안 소식이 좀 들렸습니다.
음.
사실 이게 뭐 어, 이 년간 유예될 것이라는 얘기는 이미 다 알려져 있는 내용이었는데 될지 안 될지가 지금 막 좀 굉장히 불확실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본격화되지 않나. 어쨌든 유예, 유예 확정 소식이 나오면서 어, 아마 다음 주 그 수요일까지 거예요. 소위 얘기해서 이제 십억 이상 대주주들의 양도세 부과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물량들이 일부 코스닥 혹은 일부 중소형 종목들에 좀 출렁거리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가 있는데 오늘 그런 흐름이 좀 나오지 않았나.
음.
어제 유예 확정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꼭 보로노이뿐만 아니고요. 뭐 프로, 어, 시장 전체적으로 좋진 않았지만은 그 물량도 많이 나왔다는 점 참고를 좀 해두시고 오늘 하락한 분은 프로그램 매물, 매도 물량도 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어제 어, 잘 나가다가 예, 삼만 사천 원 좀 올라서는가 싶더니 다시 또 밀려가지고 좀 안타깝긴 한데 뭐 그렇다고 오늘 뭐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하락하는 건 아니고요. 전체적인 시장이 안 좋았다는 점, 또 일부 프로그램 매도가 물량이 좀 나와서 빠졌다는 게 좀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아까도 잠깐 얘기했듯이 이십일선 우리가 이제 추세 흐름상에서는 아직은 여전하다라고 놓고 봤을 때 내가 만약에 들고 있다라면은 오늘 뭐 어, 하루하루 너무 주가에 좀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저는 만약에 혹시라도 시장이 좀 좋지 않고 조금 더 밀린다고 한다면 오히려 이 삼만 원 언더권에서는 또 지금까지 이 종목을 모르고 계셨던 분들이나 어, 또 안 들고 계신 분들한테 또 기회를 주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연초에 이제 제이피모건 그 헬스케어 컨퍼런스도 있기도 하고요. 또 소위 얘기해서 이제 기술 수출했던 부분들, 또 이런 부분들이 내년에 가시화될 수 있는 모멘텀은 충분하다. 다만 시장 심리와 수급이 안 좋아서 주가가 어, 생각만큼 잘 가지를 못하고 있지만 오히려 어, 시장 때문에 흔들린다면 또 새로운 또 매수 기회를 줄 가능성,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다시 또 매수의 가능성, 이런 긍정적인 측면들을 보로노이에서 좀 살펴봤습니다. 이어지는 두 번째 에이에스 종목은 에이스토리인데요. 십이월 십구일에 말씀하셨던 종목입니다. 이 종목은 매수가보다 살짝, 아주 살짝은 떨어지긴 했지만 어, 프로그램 보면은 수급적인 측면들에서 기관이 꾸준히 사요.
예, 맞습니다.
전문가님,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연말은 콘텐츠주의 시간인가?
아, 예.
<laughs> 맞나요?
예, 일단 뭐 여러 가지 여건들은 굉장히 좋습니다.
음.
뭐 재료도 많고, 뭐 일례로 최근에 그 재벌집 막내 아들이 굉장히 흥행 유행을 하듯이 이런 K 한류들이 계속 부각이 되고 있는 건 맞는데 주가가 또 의외로 못 가는 좀 이런 안타까운 상황인데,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시장하고 종목하고 같이 보는 것도 필요합니다.
네. 맞습니다. 음. 네.
종목 자체의 어떤 펀더멘탈이나 여러 가지 수급도는 다 좋은데 전체적인 시장의 투자 심리가 안 좋고 주가가 하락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부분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, 자, 기술적인 차트 흐름 잠깐 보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
음. 음.
뭐 어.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주가 흐름을 보더라도 지난 십일월 달에 뭐 이만 원대에서 지금 야금야금 작은 파동을 주면서 어 상승과 하락을 지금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. 근데 지금 저도 조금 일만에 좀 기대를 좀 했었는데 요 이만 팔천 원을 좀 돌파를 못 하고 있어요. 이게 좀 안타깝습니다. 근데 시장이 뭐 안 좋아서 못 가는 거는 뭐 얼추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들. 다만 이게 밀린 게 이 종목이 안 좋아서 밀린 거냐 아니면 어떤 심리적인 부분 때문에 밀린 거냐라고 봤을 때 저는 어떤 심리적인 부분이 좀 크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이익 실현하기도 좀 애매모호한 구간이고, 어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연초 되면 또 이제 K 어, 중국에서의 또 한국산 드라마들이 방영 예정들이 좀 몇 건이 있습니다. 이런 이슈들이 또 나오게 됐고, 또 제작 새롭게 넷플릭스나 글로벌 오티티들이 어떤 제작 드라마 투자들이 확대가 되고 있는 측면을 본다면 꼭 에이스토리뿐만 아니고요. 국내 이제 삼 대 드라마 그 제작사들, 뭐 삼화 네트워크스나 그다음에 팬엔터 뭐 이런 종목들까지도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, 잔파동에 좀 흔들리지 말자라는 거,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음, 잔파동에는 좀 흔들리지 않아도 괜찮을 정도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에이스토리 얘기해 주셨습니다.
이어지는 맥락으로 코난 테크놀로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십이월 이십일일에 말씀해주신 종목인데 뭐 같은 맥락으로 좀 느낌이 좀 오네요. 아바타 투가 흥행하면서 에이아이 챗봇 관련주들이 수혜를 얻는데 신기한 게 마인즈랩, 솔트룩스, 코난 테크놀로지 모두 다 최근에 가파르게 올라갔는데요.
예, 맞습니다. 예. 예.
어, 코난 테크놀로지가 그 안에서도 어, 이런 시장 여파를 잘 이겨냈습니다, 전문가님.
예, 맞습니다.
어, 그 대장주라고 봐도 되나요?
어, 대장주라기 보기보다는요, 이제 상대적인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, 여타 종목들이 사실은 어, 코난 테크놀로지보다 주가 상승도 굉장히 높았거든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많이 올라갔으니까 좀 쉬어가는 그런 타임이라고 좀 보고 있고, 상대적으로 코난 테크놀로지는 좀 후발주자로 좀 뒤따라가는 양상.
아, 네. 음.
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뭐 연말인 것도 있고, 코스닥 지수가 뭐 칠백 포인트 이탈하면서 좀 심리가 안 좋았던 부분이 있는데, 뭐 코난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최근 뭐 일정 부분 뭐 기관 수급 계속 꾸준히 유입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아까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어, 상대적으로 주가가 많이 가지를 못했습니다.
음.
기술적인 거 잠깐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요.
네.
어, 이만 원대에서 얼추 한 두 달, 석 달 정도 지금 뭐 맴돌다가 이제서야 상승 시도를 좀 하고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이거든요. 여타 종목들, 뭐 솔트웍스나 뭐 그 다른 <clears throat> 어, 챗봇 관련된 어, 종목들이 단기간 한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상승했을 때 코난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 이만 원에서 이만 육천 원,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움직이지 못했다는 이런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여타 종목들이 좀 조정을 받았을 때 상당히 견조한 흐름을 좀 보이지 않았나. 그리고 향후의 흐름을 보더라도 이런 시기라면 뭐 이 종목 자체를 놓고 본다면 뭐 충분히 삼만 원까지도 볼 수 있는 여건을 가지고 있는데 요즘 시장이 지금 워낙 좀 좋지를 못합니다.
음.
뭐 국내 이슈보다는 해외 쪽 이슈가 터지면서 국내 시장에 영향을 받는 이게 이제 종종 반복이 되다 보니까 어 빠지지 않다 하더라도 어 일시적으로 음봉이 한번 나오면서 출렁거릴 수 있는 여지도 가지고 있지만 어 궁극적으로 코난 테크놀로지의 어떤 실적들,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이슈가 하나 있었잖아요. 한국 항공우주와 에프에프 오십에 어, 채택되는 이런 그 에프엠에스 시스템들, 이런 이슈들이 계속 나오게 되고 실적이 나오게 된다면은 어, 시장이 조금 심리가 안정이 될 때 힘, 어, 힘 탄력을 받을 수 있는 여건은 아직도 여전하다는 거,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음, 후발주자로 좀 아우가 이제는 가겠다라는 움직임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세 가지 저희가 에이에스 정리 도와드렸고요. 더 깊은 대화, 더 다양한 정보들 확인하고 싶다면 샵 삼칠칠이 번으로 한결선 보내주시면 노란톡방 링크 제공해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도전 상한가로 돌아오겠습니다.